안녕하세요. 오늘도 국어 한입, 한입국어입니다. 오늘은 공감각적 심상에 대해 먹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를 읽을 때 우리 머릿속에 그려지는 모양, 이미지를 심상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진 신체 기관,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심상을 감각적 심상이라고 하죠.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렇게요. 자, 그런데 심상은 단순히 감각적 심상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문학에서 주로 사용되는 여러 심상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오늘 배울 것은 바로 공감각적 심상입니다. 공감각적 심상은 하나의 감각을 다른 감각으로 이동시키는 표현입니다. 공감각은 두 개 이상의 감각이 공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감각에 자극이 주어졌을 때 다른 영역의 감각을 불러일으키는 감각 간의 전이 현상을 말하죠. 감각의 전이란 두 개 이상의 감각이 옮아간다는 뜻입니다. 한 감각이 다른 감각을 불러일으키는 것이죠. 어? 감각이 공존? 전이현상? 어려운 용어에 당황하실 순 있지만 말만 어렵지 생각보다 쉬운 개념입니다. 내가 원래 평소에 느끼던 기관으로 느껴야 할 감각이 다른 감각으로 이동한 상태로 느껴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예를 한번 볼까요? 분수처럼 흩어지는 푸른 종소리. 김광균 시인의 외인촌의 구절입니다. 자, 우리는 종소리를 어떤 감각으로 느끼나요? 자, 바로 귀, 청각이죠. 그게 바로 원래의 감각입니다. 그런데 이 시구에서는 종소리를 꾸며주는 시어들로 감각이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바로 분수처럼 흩어지는 푸른색으로 바뀌는 거죠. 시각으로 느껴지게 된 겁니다. 즉, 청각의 시각화가 일어난 거죠. 이게 바로 공감각적 심상입니다. 자, 그런데 주의할 것은 단순히 감각이 공존하기만 해서는 공감각적 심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만약 감각이 이동하지 않고 그저 나열되기만 했다면 그건 복합 감각이라고 얘기하는 문학 개념이 됩니다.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박목월 시인의 나그네의 일부분입니다. 여기서 술이 익는 것은 우리가 냄새로 알 수 있는 것으로 후각적 심상이 느껴지는 부분이죠. 그리고 저녁 노을이 불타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시각적 심상이 느껴지는 것으로 이 시구에서는 두 감각 사이에 전이가 나타나지 않고 있어서 단순히 두 감각이 나열된 복합 감각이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공감각에 대해 알아보셨고요. 추가로 복합 감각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눠봤어요. 자, 이제 공감각 이제 아시겠죠?